오, 태환.
빨래를 해야겠어요.
MR 조금만 올려주시겠어요?
오늘은 비가 올까요?
좋아요.
그게 더... 아, 죄송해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다시 할게요.
멈춰주세요.
<laughs> 집중이 안 됐어.
다시 웃어.
잠깐만요. 빨래를 해야겠어요.
네.
오후엔 비가 올까요? 그래도 상관은 없어요.
가사 준비돼 있어요, 형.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해볼게요. 해볼게요.
가사 있어요.
다시 해볼게요.
괜찮아요.
다시 해볼게요.
괜찮아. 닝닝닝닝닝 닝닝닝닝.
<laughs> inst만 좀 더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태환 괜찮아. <laughs> 네.
네네.
네. 모든 직원분들이 웃으셨어요, 지금. 네. 좋습니다.
빨래를 해야겠어요. 오후엔 비가 올까요? 그래도 상관은 없어요. 괜찮아요. 뭐라도 해야만 나을 것 같아요. 그러면 나을까 싶어요. 잠시라도 모두 잊을 수 있을까 했는데 그게 참 마음처럼 쉽지가 않아서 그게 참 말처럼 되지가 않아서 무너진 가슴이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만 할까요? 그대가 날 떠난 건지 내가 그댈 떠난 건지 일부러 기억을 흔들어 뒤섞어도 금세 또 앙금이 가라앉듯 다시금 선명해져요. 잠시라도 모두 잊을 수 있을까 했는데 그게 참 마음처럼 쉽지가 않아서 그게 참 말처럼 되지가 않아서 무너진 가슴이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만 할까요? 부딪혀버린 마음이 사랑에 쏟아내도록 그래서 아무것도 남김없이 비워내도록 난 이를 안 다물고 버텨야 했죠. 하지만 여태 내 가슴 속에 후회, 그게 참 말처럼 쉽게 되지가 않아서 무너진 가슴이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만 할까요? 빨래를 해야겠어요? 오후엔 비가 올까요?
건조기 돌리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우. <laughs> 아우, 위험했어. <laughs> 아, 이게 눈을 쳐다보니까 약간 못하겠어요. 제대로.
그죠?
<laughs> 삐삐들 눈을 마주치니까 약간 잠깐 가사가 생각이 안 나요.
네. 네.
<laughs> 저희를 약간
저 형 마지막에 애드리브 할 때 아 했을 때 나 가사 까먹어서 또 아 한 줄 알고 아 한 줄 알았어.
그러니까
네, 여러분 눈빛을 보면은 약간 설레서 그런가 봐요.
빨래 오랜만에 듣네.
네.
손이 달달 떨려요.
<laughs> 가사를 자꾸 까먹어요.
손이 달달 떨리고.
여기 굉장히 떨려요.
<laughs>
<laughs> 여기 굉장히
네.
네.
떨려요.
가수인데도 불구하고 왜 여러분들 앞에만 서면 손이 이렇게 떨리는지.
자, 네.
네. 그 뭐 대학 축제 이런 데 가서도 안 떠는데, 네. 삐삐들만 이렇게 있는 공간에 있으면 그렇게 손이 저도 떨리더라고요.
맞아요. 약간 좀 차라리 그런
<laughs> 맞아요. 아예 모르는 사람들, 그냥 처음 본 사람들.
<laughs> 약간 좀 무대 조명이 이렇게 떨어지고 약간 좀 삐삐들 얼굴이 잘 보일랑말랑 보일랑말랑 하는 게 좀 덜 떨리긴 해요.
네. 그쵸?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또
다음은 되게 멀리서 오셨어요. 네. 그 오늘 특별 게스트님 영준 씨를 한번 모시고 오겠습니다.
<laughs>
영준 씨 오늘 특별히 모셨는데.
어떤 걸 준비하셨죠?
영준 씨가 슈트를 입었대가지고 급하게 준비를 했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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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노래랑 그냥 같이 한 번에. 아, 아니, 노래랑 가는 게 아니라 노래가 나오면 그냥 한 번에.
이야. 아, 깜짝이야.
어?
무슨 라이브 퍼포먼스 하신 줄 알았잖아요.
이 노래를 라이브요? <laughs>
어떤 거죠?
아, 노래 나오면 그냥.
아, 바로.
좋은데요?
오케이, 오케이.
좋은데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요. 서프라이즈! 내가 바람 펴도 너는 절대 피지 마. Oh, baby. 오, 오케이.
네? <laughs> 갑자기.
<laughs> 영준 씨 무대 박수로 초대하겠습니다. 박수! 괜찮아요. 괜찮아요. They don't know what you do. I'm a hands up, some of me. I got a best on my tree. 주머니에 넘쳐 넘쳐나는 A, no RD. 내가 호전한 카카오키 바뀌는 나의 feet.
예. 중간에 까먹었어요?
뚝뚝.
중간에 까먹었어요?
그대들 눈을 보면 이렇게 된다니까요.
대략 50분에 한 100개의 눈알과 마주치면 이렇게 돼요. 예. 한 100개 정도의 눈알과 마주치면 머리가 좌뇌가 마비가 와요.
어떻게 다시 기회 드려요?
예. 예?
다시 기회 드려요?
아니면
네.
아니, 진짜 저는 장난하는 게 아니고 제가 이게 가끔 연습하거나 할 때 이렇게 봐주려고 봐줄 테니까 한번 해봐 이러면 이렇게까지 떨지도 않아요. 네, 사실 저를 제일 무서워하거든요, 영준이가.
아, 무서워.
근데 그거보다도 더 심한가 봐. 엄청 떨리나 봐.
아, 그럼요.
내 앞에서도 이렇게 안 떠는데 <laughs> 엄청 떨려.
네.
그러면 까먹은 것도 있으니까
네.
한번 더 해볼까요?
아니, 한 번 더보다는 무반주로 좋아하는 노래 한 곡 그냥 불러드릴게요.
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예, 무반주로.
무반주로?
예.
오케이, 오케이.
영준이 준비 많이 했는데요? 어떻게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준비 많이 했다, 너? 뭐 종합 선물 세트야? 아, 진짜. 괜찮아요. 뭐 잘하는 것도 좋지만 이게 다 삐삐들 위한 마음, 그쵸?
열정, 열정, 열정!
마음이니까요. 네. 괜찮아요. 부담 갖고 하세요. 네.
네, 부담 갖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젠 알아요. 너무 깊은 사랑은 외로 슬픈 마지막을 가져온다는 걸. 그대여 빌게요. 다음번의 사랑은 우리 같지 않길. 부디 아픔이 없이. 여기까지 할게요. 네. 꼭 나보다 더 행복해야만 해. 네.
오, 아우, 잘 들었어요.
아쉬우니까. 약간 틀렸으니까. <laughs>
뭐 좀 친해?
네, 틀렸으니까.
좀 친해?
잘 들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아, 원서 형은 어깨가 좀 있어서.
저는 사실 제 지금 어깨가 많이 안 좋아가지고 춤은 제가 추기가 힘들 것 같고, 네, 그러면은 <clears throat> 노래?
음.
저희 그거 해야 되죠.
네. 네.
세 명이서.
맞아요, 맞아요. 저희 뭐 할 게 있어가지고 일단 하고 생각합시다.
아, 하고 생각하자고?
일단 하고.
우리 뭐 준비한 건 있으니까 그래도 이거 일단 하고 생각합시다. 야, 이거.
아이, 설마.
아, 설마.
설마.
에이, 설마. 에이, 설마.
잠깐만, 잠깐만.
아, 우리 한번 해볼까?
안 봤구나.
약간.
그렇죠.
그렇지.
완.
대박! 나이스 대박!
와, 믿고 있었다고.
아, 이게 순간 기억 능력인가 봐, 나.
완. 그게 바로 순기능이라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자, 자.
해볼까요?
비돌핀.
아, 그쵸, 그쵸.
오. 진짜 어깨가 무서워 지금. 나 봐봐. 자, 전화 주세요.
메이크스타 drop the beat.
행복은 무슨 우리는 청바지라네. Let's go. Hey, hey. 행복은 무슨 우리는 청바지라네. 퇴근해도 내 폰은 정상 영업 중인지 불어나는 메시지 잘못 눌러 확인하지. 내가 못되겠다. Every day so strong, yeah. 오늘.
코드는 청바지라네. 딱 갈아입고 나와. 맘대로 해. 아무리 아버지 잔소리 딱 하나 빼고 걱정을 해.
여보세요.
여기야!
여보세요부터 여보세요부터요.
거기 잘 지내니? 여보세요. 거기부터인데.
네네.
네.
1절인가?
네.
1절일 건데 아마. 맞나?
아, 들켰네.
이게 청춘이죠. 실수하더라도 즐거우면 된다.
방금 거 지워줘요.
그죠?
처음 이거면.
이게 청춘이죠.
아,
네, 파인. 생일 축하해. 네, 파인. 생일 축하해.
승민이 형 생일날 자야겠다.
네?
<laughs>
화이팅! 화이팅은 저쪽에 해야 될 것 같아.
됐을까요?
우리 괜찮아. 괜찮아. 자, 서칭 화이팅!
뭐 회의를 하고 계셔.
아, 혹시 태환이 형에게 연습 시간을 좀 줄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아니었나.
오.
직원분들의 큰 그림.
이야. 열심히 연습.
마지막에 오늘은 태환 형이 해주세요.
아, 싫어.
아, 해줘요.
마지막 마지막 뭐?
싫어, 싫어, 싫어.
해줘야! 해줘요.
싫어.
맨날 나보고만 망가지라고.
아, 뭘 망가져. 자기가 해놓고 뭘 망가지라 해.
왜 나한테 내가 해달라고 하면은 네가 망가지면 되지 왜 내가 맨날.
뭔
되셨대, 되셨대.
아, 그랬어요?
됐어요?
예, 예.
오케이.
오케이. 4.
여보세요 나의 맘에 청춘을 가득히 담아주세요. 자세 바로 지금이지만 모든 웃음순 우리는 청바지라네 바지라네 청바지라네.
아.